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지금 우리 창세기 같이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아담의 계보, 아담의 족보를 읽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아멘.
어, 예, 족보, 족보를 오늘 같이 읽은 건데요. 이 창세기는 가히 족보의 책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족보라고 생각하면 어, 언뜻 이렇게 생각해 보면 민수기의 족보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 사실은 창세기가 바로 그 족보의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한번 다 찾아봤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아보면서 보니까 사 장에 보면 어, 가인의 후손과 오 장의 셋의 후손을 비교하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육 장에 노아의 족보, 그리고 노아 아들의 족보가 십 장에 나오고요. 십일 장에 보면 셈의 족보, 그리고 데라의 족보가 나오고요. 십구 장에 롯의 족보, 이십이 장에 나홀의 족보, 이십오 장에 아브라함의 족보, 그리고 어, 그 아브라함의 그 족보 중에서 이스마엘 자손의 족보가 따로 있고요. 이삭의 족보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에 보면 에서의 족보가 나와 있고 또 야곱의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 이 족보 이름만 들어도 창세기를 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은 것처럼 다 느껴지시죠? 왜냐하면 그 족보가 그 족보에 나오는 사람들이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 그 창세기는 이 족보를 중심으로 이야기들이 짜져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얘기를 하자면 족보를 쓰고 있는 도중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그 사람에 가서는 잠깐 브레이크를 멈추고 어, 그 족보를 하던 거를 멈추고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쭉 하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죽고 나면 다음 족보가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그 데라의 족보에서 쭉 가다가 아브라함에 멈춰서 아브라함 이야기가 쭉 나가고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죽고 나면 그러면 그때부터 이삭의 족보가 다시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선택하셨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 후손, 셋의 후손의 그 족보를 가지고서 이야기를 할 때, 어, 왜 가인이 아니고 왜 후, 셋의 후손이었는가, 그것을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노아의 족보, 왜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노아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 새로운 인류를 다시 시작하셨는가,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어떤 면에서 보자면 출애굽기의 서론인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시작해가는가가 그 서론격으로 창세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창세기를 읽어보시면 훨씬 더 어, 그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는 것이 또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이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 그 시작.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삼 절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멘. 지금 삼 절에 보면은 아담이 그 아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일, 그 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위에 우리 그 오 장 일 절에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사람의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으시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어, 에코처럼 들린 겁니다. 이렇게 어, 아 하면은 저쪽에서 아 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그 창조하신 것을 모방하는 아들, 그 사람의 사람이 아들을 낳는 것. 이게 메아리처럼 아 하고 아가 이렇게 메아리처럼 울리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그 메아리가 정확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살짝 바뀌면서 소리가 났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아담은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창조와 낳는 것은 그 모양은 비슷하지만 어구는 비슷하지만 그, 어, 그 본질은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창세기가 바로 사람의 시작을 이야기하는 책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아이들이 묻는 물음이 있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는 누가 낳았어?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하죠. 어, 엄마의 엄마가 아들, 나를 낳았지. 그러면 엄마의 엄마는 누가 낳았어? 엄마의 엄마는 엄마의 엄마의 엄마가 낳았지. 그럼 엄마의 엄마의 엄마는 누가 낳았어? 쭉쭉쭉 올라가다 보면 어, 그것은 어, 그 시작은 몰라가 아니면 그 시작은 원숭이였어. 아니면 그 시작은 하나님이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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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야 라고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 그 중세에 아주 걸출한 신학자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중세에 걸출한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했던 신종, 신존재 증명과 함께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그, 그 신존재 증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어, 대부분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는 알고 있으실 겁니다. 모든 어, 정지해 있는 물, 물체는 계속해서 정지해 있고, 어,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 그 방향으로 그 속도로 일정하게 계속 있다. 그러니까는 움직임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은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컵을 움직이려고 하면 이 컵을 누군가가 들어서 움직여야 이게 움직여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이 컵이 움직이기 전에 누군가가 이것을 움직였어야만 이 제일 첫 번째 움직임이 생긴다는 거죠. 그것을 제일 원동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것이 정지해 있고 모든 것이 그냥 가만히 있었던 그 시기에 첫 번째 움직임을 만들어낸 존재. 누군가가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여지지 않, 않았지만 움직인, 스스로 움직인 그 원동, 원동자, 그를 신이라 한다, 하나님이라 한다 라고 하면서 신존재 증명, 신이 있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런 것처럼 사람이 사람을 낳고 사람이 사람을 낳고 사람이 사람을 낳는데 그 제일 위에는 누가 있어야만 하는가? 하나님이 계셔야만 한다. 그 우리의 사람, 이 세상의 시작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 한 또 이십이 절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로 어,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이십삼, 어, 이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담 이후로 모든, 어, 모든 그 족보는 계속해서 낳고 그리고 지내다가 죽은 인생들이었습니다. 아들을 낳고 몇 년을 지내다가 죽었더라.
그런데 그들 가운데 보이는 특이한 존재가 한 명 있죠. 이 죽음의 사슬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낳고 죽고 낳고 죽고 이 죽음의 사슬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그 사슬을 끄는 자 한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에녹이죠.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이것을 잘 어, 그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에녹에게도 똑같이 반복되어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낳고 그, 그 위의 사람들을 보면 낳고 지내다가 죽었는데 이 낳고는 같이 했습니다. 이 에녹도 낳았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다름은 뭐였냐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것은 어 사실 엄청나게 중요한 문학 장치입니다. 문학 장치. 이런 여러분들 그런 혹시 그림을 보신 적 있나요? 모든 사람들이 다 엎드려 있는데 혼자만 딱 일어나 있는 그런 그림. 아니면 어 하얀색 도화지에 가운데 검정색 그 점이 그냥 딱 찍혀져 있는 거. 그것도 아니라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뒤를 돌아보고 있는데 혼자 앞을 바라보고 있는. 모든 사람이 no라고 yes할 no라고 말할 때 혼자 yes하는 그러한 사람. 그건 뭐냐면은 그 앞에 있는 모든 장치들 그 다음에 이것을 보여준다는 것은 이걸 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가 어, 이것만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딱 이 문학 장치가 들어가져 있다는 거죠. 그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진짜 엄청난 극작가라는 거죠. 극작가. 딱 보고 아, 이거를 봐야 하는구나라는 것을 도드라지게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무의미해 보이는 자녀를 낳고 살다가 죽는 인생, 그 가운데 돋보이는 인생은 뭐냐면 자녀를 낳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가지고 계신 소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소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 그것이 바로 성육신, 성육신, 성육하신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창세기 오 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들은 오늘 지금까지 여러분 최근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시면서 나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었는가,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다시금 아, 내가 하나님을 떠났었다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았었다면, 동행하고 있지 않았었다면 어디서부터 내가 떨어졌는지를 기억하고, 우리 어, 그 누가복음에 나오면 나오는 그 예수님, 예수님을 그 성전에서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자리까지로 계속 돌아갔었던 그 마리아와 요셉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지 않다면 내가 어디서 하나님과 떨어졌는지를 기억하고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백구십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찬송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오늘 창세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을 다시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누군가는 이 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하고 누군가는 원숭이로부터 내가 진화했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임을 믿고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가지고 계셨던 그 소원, 우리와 동행하는 것, 하나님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그리고 그 소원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카나다광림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하나님 사람들이 어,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를 점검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었다면 어디로부터 멀어져 있었는지를 기억하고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 주님과의 동행을 다시금 시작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손에 오늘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